지금부터 춘천효자종합사회복지관 사업 소개를 시작합니다. 복지관은 어떤 곳일까요? 효자복지관은 친구가 되어주는 곳입니다. 언제나 반가운 미소가 있는 곳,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 복지관은 어려움을 가진 이웃이 건강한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효자복지관은 희망을 꿈꾸는 곳입니다. 미래를 꿈꾸고 성장하는 아이들. 복지관은 아이와 부모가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이뤄갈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과 체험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효자복지관은 행복 공동체로 함께 사는 곳입니다. 이웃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곳, 주민들이 스스로 마을 변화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돕는 곳. 복지관은 주민 공동체 활동으로 마을의 활력을 높이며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복지관 중점 사업을 살펴볼까요? 첫째, 취약계층 위기지원 사업입니다. 다양한 지역자원 개발과 연계로 개인의 문제를 해소하고 재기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신한희망사회 프로젝트 사업은 위기 상황에 처한 가정과 개인에게 병원비, 생계비, 주거비를 지원합니다. 정신건강 위기 입주민을 위한 마음이음은 개인 상담, 집단활동, 문화체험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음톡톡 두뇌톡톡 사업은 치매 고위험군 어르신에게 반찬 지원과 인지활동으로 영양결핍과 치매 악화를 예방합니다. 전지적 내방 시점은 각 동사무소와 협력하여 주거 빈곤 아동의 학습 공간을 조성하고 소원 선물을 제공하였습니다. 꿈꾸는 아이들은 초등학생의 미래 비전 수립을 위해 꿈 세우기, 꿈노트 작성, 직업체험 등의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둘째, 주민소통 및 문화 나눔 사업입니다. 코로나 블루 예방을 위해 주민들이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장소를 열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였습니다. 커뮤니티 공간 나눔은 지역 주민이 나눔지개 활동으로 공간이 관리되며 물품 나눔으로 인해 주민의 활발한 소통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효자동 사랑방은 지역 주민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하고 다양한 교육과 여가를 즐기는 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웃사촌 디지털 배움터와 토탈공예는 이웃과 서로 교류할 수 있는 배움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건강을 유지하기 어려운 지역 주민에게 매일 운동을 실천하게 함으로써 건강한 삶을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셋째, 지역사회 돌봄 안전망 활성화 사업입니다. 돌봄이 필요한 이웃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안전망을 강화하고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커뮤니티 케어하우스는 내가 살던 곳에서 더 편안히 생활하실 수 있도록 주거약자에게 환경 개선, 편의시설 등의 서비스를 진행하였습니다.
한지붕 새가족은 지역의 마을 활동가가 배운 언해 활동을 홀몸 어르신께 찾아가 지원하며 반려식물을 가꾸는 정서지원 사업입니다. 마음이음 사업은 일 인 가구의 사회적 단절과 우울을 예방하기 위해 마을 활동가가 가정을 방문하여 정서를 지원하고 있으며 집단 활동을 통해 친구 만들기를 돕고 있습니다. 춘천 제사 권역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육십오 세 이상 칠백오십육 명의 어르신께 생활지원사가 방문하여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홀몸 어르신이 우울이나 건강 등의 문제로 고립되어 고독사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이웃 돌보미가 어르신의 가정을 방문하여 안부를 확인하는 사업을 진행합니다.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어르신에게 요양보호사가 신체, 가사 등의 활동을 지원하고 생활 편의를 향상하는 방문 요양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지역의 저소득 어르신들께는 후원 물품, 도시락, 생신 축하, 여가문화 등의 필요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넷째, 주민 주도형 마을 활성화 사업입니다. 주민 참여를 확대하여 주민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마을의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힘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마중물 사업은 주민 조직을 구성하여 마을 문제 해결을 위한 회의, 캠페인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마을 활동가는 교육과 워크숍을 통해 우리 마을의 리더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선한 이웃 마을 돌봄 프로젝트는 마을복지계획단을 구성하여 마을의 복지 의제를 논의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석사동과 함께하는 행복동네 더불어 벌말은 일 인 독거 가구의 다양한 사회 문제를 파악하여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우리 마을 현안 문제 해결을 위한 주민공동협의체는 더 살기 좋은 행복한 우리 마을을 위해 함께 협력하고 있습니다. 효자복지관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세상에 빛이 되는 복지관이 되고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이 존중받는 복지관.
지역사회와 함께 희망을 만들어가는 복지관. 세상을 변화시키며 빛이 되는 복지관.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